저 잠깐, 편린이 없는데.
하다 와요?
이거 까먹을
그거 아까 챕시가 얘기했는데.
뭐 어차피 급한 건 아니니까.
챕시 초대했어요?
네.
어, 링크가 없는데?
대충 가.
링크,
링크 안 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제 슬슬 준비하고.
네.
어, 아니야. 나 다 준비됐어.
<clears throat>
준비됐어요?
네.
오케이. 그러면은 1분 올릴게요.
네.
네, 3초 뒤에 입장할게요.
쓰라고.
3, 2, 1. 와, 겁마 익스트림 모드 입장할 뻔했어. 이런 미친.
어, 아까 쌈님이, 익스트림 들어갈 뻔 하던데 위치가 어떻게 돼 있길?
바로 두 번째.
하드 밑에.
네.
아,
저 이거 저 딜은 할 거예요. 아예 안 하진 않아요, 저는. 저는 어차피 파괴가 없기 때문에.
응.
아, 맞다. 이거 내가 때리면 안 되지. 죄송합니다.
어,
온다. 잠시만요. 온다.
이거 오세요, 오세요.
보세요.
네, 저 그냥 저 간단하게 뭐 썸브랑 이런 것만 좀 갈길라고.
뭐야.
이거 감자 피하고.
아, 나 인피 잘못 녹았네, 이거. 챕시랑 저랑 인피 잘못 녹았어요?
너무, 너무
왜요?
탔어.
어?
탔어.
어, 뭐야. 나는 딱 막 딜했네.
어, 그래요?
뭐가 타?
테스트.
오.
우리 타?
네, 불탔어요, 인피가. 그래도 뭐 딜하고 있음. 어, 나 죽겠다.
아니야, 안 죽어, 안 죽어.
아, 믿음.
아, 나는 채비는 믿어. 내가 석겜님 못 믿었는데, 채비는 믿어.
<clears throat>
아, 나 힐 잘 줬는데.
아니, 근데 나는 아무도 못 믿어. 채 아니면.
나 진짜 힐 개 잘 줬는데.
어, 펠은 왜 안 쓰셨어?
어?
어, 까먹었어. 펠 한 번 실수했어. 누가 보면 세 번 정도 실수한 줄 알겠어.
<laughs>
서럽네, 진짜.
알았지. 뭐, 발 밑에 뭐.
아, 뭐야.
뭐 맞은 거야?
이건 눈, 그냥 나
나 왜 자꾸, 뭐야?
어, 뭐
이거, 어? 했다니까.
아, 녹수였어, 이거?
맞은 거야, 이거?
그러니까, 나도 몰랐는데? 아,
이거 뭐지? 눈가에 가렸어.
나 뭐함? 나 블링크 안 쓰고 왜 자체 채공 씀?
뭐야, 이거.
나 병신임?
맛있다.
<laughs>
오른쪽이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laughs> 나도
자,
알아, 나 쉬겠어.
그래야지.
와, 여기,
저는 2분에 맞춰서 같이 일할게요.
아니, 이거 딜 2분까지 땡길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아니, 그냥 이거 그냥 넘어가도 될 듯. 이거 그냥 딜 안 맞추고 해도 될 듯?
응.
아, 나 그러면, 나 지금 써도 돼. 난 극대 돌았고.
스텝!
네, 쓰셔도 돼.
네.
난 넘어가서 써야지.
나도.
레토다 켰으니까 힐 케어 좀 해주세요.
오케이.
눈 떴는데 레투다? 이거 좀 귀하네. 개빨리 달겠다, 피.
어, 바닥, 바닥.
이거 밑에 녹스?
아, 그러니까 이게 원래 앞으로 나와야 되는데, 저게 그냥 버그인가?
아야, 나, 아야.
아이고야, 머리가 많았다.
뒤에 나왔던 것 같은데 이미지가?
아, 펠, 펠, 펠. 이거, 그거 드세요. Fountain. 넹. 나이스.
이게 40초, 45초 나는?
파괴 40 몇
이거 한 턴 그러면 굴리고 하죠?
오, 난 웨폰 15초. 파괴 30초.
아, 나오자마자 바로 차였어.
저도 40초요.
씨, 나 화면 보이지도 않았네.
아, 이거 뭐지? 렉 때문에 그럴 때 있어. 파괴 돌면 해야겠다. 돌았네? 10초 남았구나.
을 걸어줘?
왜 안 와? 걔 요새 이상해요.
아니, 그냥 무닝 딜 맞춰서 해, 딜 맞춰서.
인원이 20초 남아.
어, 나 이 프레이 그때까지 남아있어.
사선 아니야.
저 이거 피하고 극딜할게요, 저는.
이거 사선하고 권능 거의 같죠?
네.
어, 뭐야. 떨어졌네.
이거 권능 보고 하는 게 나을걸? 무적기 없으면?
네. 지금 못하면 그거.
이제 이거 다음, 이거 레이저 다음 강래 다음 권능이거든?
네.
아, 저는 어차피 뭐 그렇게 빨리 끝나니까.
그래?
네.
강래 옵니다, 이제.
네.
강래 준비. 네, 권능 와요, 이제. 얘 권능 왜 안 와? 온다.
위로.
나,
받고 있어.
아.
도망가, 사선, 저거.
뭐 있습니다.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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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와, 씨, 아찔하네.
얘 안 차.
얘 왜 이렇게 도리도리 아니?
때리지 말래요. 때리지 마세요. 힝 하는데요.
아, 오늘 세 번째 보니까 되게
뭐야. 아, 씨, 레이저 둘 겹쳤나 보네.
되게 아무 생각이 없어.
부드럽다.
권능. 아, 권능의 사선.
엄마를 하루에 세 캐릭 가는 사람이 있다? 오,
야!
와우, 씨발.
오야.
이야.
지금 무적 레지링크 딜 다박아 인피 다박아.
소어랑 나랑 둘 다 피했어.
와, 방금 나 저거 어떻게 피했노? 어이구.
얼씨구.
딜이 아야.
아우, 진짜 실수했다.
Fountain 맛있다.
안 맛있대.
실수 제대로 했구만.
나오자마자 맛있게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챔님.
굿.
2분 딜 하면
네, 저 다음 권능 2분 뒤로 할게요.
아우, 너무 아파.
어우, 야, 레이저 왜 이러냐.
강래 피하기. 야, 이 노그랍 너 데카 아껴.
아, 네, 걱정하지 마세요. 어, 뭐야, 씨발, 왜 날라와.
어, 어,
오.
안 된다.
아, 저뭐 천천히 하면 돼, 그냥.
리트 하면 재미없어요.
존나 레이저에 한 4번 죽은 것 같은데? 존나 어이가 없네.
아리샘. 이제 권능옴? 곧. 얘 왜 안 권능요? 왜 이렇게 늦었니?
응? 만화가 없었구나.
딜합니다.
끝없는 곳.
에테폼에 만화 들어가나요?
에테폼이 그 HP 대신 MP로 맞아가지고.
음. 어.
이거 얼마나 끌었나 그냥 안 끊고 계속 해봤는데 보통 역시 발타기에 다 있네.
근데 MP가 <clears throat>
딜레이 이거 내고
법사를 아예 모르니까.
맞지, 맞지.
진짜? 탔어요.
아, 씨발, 절개 왜 안, 빡치네.
뒤에 딜 안 해도 됨, 안 해도 됨.
저희는
네, 그냥 빠져있을게요, 저.
네.
아웃하면은 봐주지 않습니다.
카운팅 됐어요.
이거 챙기기 힘들어 진짜.
상관없어, 안 챙겨도 돼.
아니, 아웃을 하지 마.
<laughs> 넘겨줘, 응이. 아야.
아이고, 나도 차야 돼.
라인 찍혔어.
음.
넘어가요 이제. 권능?
네.
오, 이거 안 되는데.
아이씨, 못 넘겼네.
아, 씨발.
넘어갔다.
1데카네. 너구리.
아, 저 알아서 할게요. 네.
일 하지 말고 그냥 아예 존버 타.
네.
몸 색깔 확인 잘하고. 요거 다음 권능 극딜 할게요.
엥, 저도요.
요번 권능 뒤 극딜 전. 1분 올릴게요 전. 권능
잠깐만, 오야.
35초 05초 3505. 야, 이게 죽네. 짜릿하네.
아파, 겁나 아파, 겁나 아파, 겁나 아파.
권능? 오, 나도 겁나 아파. 2데카 갈렸어 벌써.
오, 잉?
근데 애는 반피가 갈렸는데? 난 2데카 갈렸는데? <laughs> 고마 얘 피 왜 이렇게 됐냐?
아, 무슨 쓰지 마요.
나도 늦게 켰어.
내가 비참해져.
엥? 밍?
다크는 비참해.
아, 나 왜 이렇게 피가 잘 다나 했대. 나 아까 검마 갈 때도 피 H4 100% 세팅이었니? 10.
<laughs>
힐라하고 나서 안 바꿨구나, 아예. 저 다음 권능 극딜?
쇼비라 몰랐거든요.
어, 숍이라 몰랐어, 진짜로.
어, 뭐야. 뭐가
어, 뭐야. 나 아까 주지선도 집 나갔었나 보네? 왜 지금 극딜이 도나했다.
이번에 보고.
맞춰서 까드릴게요.
아유, 그 이분들이 맞춰서 까드리는 거죠.
오야, 짜릿하게 나온다. 좀 위험하게 나왔네, 막.
깻님, 제가 보조딜 할게요. 하세요.
야, 보조 딜 할게요. 딜하세요.
오, 겁나 아파.
야, 너구리 짜릿하게 깨네, 씨바.
이야, 이
고생하셨습니다.
야, 나이스.
너굴 쉑 짜릿하게 깨네, 진짜로.
오!
음.
어?
존나 멀리 감.
뭐야, 문이 왜 맵 끝에 있어?
오, 문이 아까랑 비슷함.
예.
쇼?
아, 아까랑 똑같은 데인 것 같은데.
<laughs> 어, 뭐야, 아웃소가 이겼네?
아.
와우.
와, 소어가 이번에 상배 나오면 턴이군요?
아, 재미없어.
<laughs>
<laughs>
우린 씨가 까?
손님, 저,
내가 까?
아, 이거 문이니까?
아, 창백 나오면은 저 제액비 값 주세요.
프리님 아니었음? 아,
너무
이거,
문임.
깠음.
어, 예. 320?
음,
야, 야. 어, 방어 상자 나옴.
그런 건 없다.
어,
막막해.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개 잘 먹어, 이 사람들.
고생하셨어요. 엄마볼 먹을 사람?
아, 아싸 먹었다.
<laughs>
<laughs>